안녕하세요. 쉬운 종이접기 유쌤입니다. 오늘은 개구리를 접어볼까 해요. 개구리가 펄쩍 뛰어다녀요. 오, 너무 잘 뛰는데요. 멀리 뛰기 선수예요. 색종이는 한 장이 필요해요. 먼저 네모를 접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네모를 반 접어요. 그리고 다시 펴서 방금 접었던 선에 맞춰서 또 네모를 접어요. 뒤집어서 방금 접었던 그곳을 세모를 접어줘요. 세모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선대로 모아 보면은 이렇게 삼각 주머니 접기가 위에 나타났어요. 그러면 밑에는 네모를 절반 접어줘요. 밑에 네모 접고 그 다음에 여기 살짝 세모를 들어주면서 문접기를 해요. 양쪽 네모를 마주보고 접는 것을 문접기라고 해요. 여기 살짝 들어주고 양쪽을 네모선에 맞춰서 양쪽 접어주는 것을 문접기. 그리고 이 밑에를 또 한 번 더 접어요. 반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방금 접었던 선을 맞춰서 위에를 양쪽 세모를 접는 거예요. 양쪽 세모를 접고 보면은 이렇게 방금 접었던 세모를 잡아 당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눌러주고, 이쪽도 방금 접었던 선 세모를 잡아 당기면서 이렇게 눌러주고, 그리고 밑에는 배접기 같죠? 배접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방금 접었던 걸 이렇게 내려줘요. 그럼 이게 뒷다리인데 뒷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뒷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어주고 앞다리는 위로 올려서 접어주고 앞다리는 위로 올려서 접어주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뒷다리 있는 부분을 반 접어요. 그리고 반 접어서 내려줘요. 아, 접어 올렸다 내려 계단 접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집어주면 개구리 완성. 한번 해볼까요? 펄쩍 펄쩍. 아, 뒤집어졌네요. <laughs> 펄쩍. 아까 친구랑 두 마리가 되었어요. 안녕.